펜싱 국가대표 출신 남현희 씨의 재혼상대로 알려졌던 전청조 씨가 남 씨의 펜싱학원 학부모를 상대로 사기 행각을 벌이려던 정황이 포착됐다. 전 씨는 일부 학부모들에게 접근해 스포츠 심리 상담 명목으로 연회비 3000만 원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다. 30일 MBN에 따르면 전 씨는 자신을 상위 1% 고위층 자녀들을 상대로 스포츠 심리 상담 클럽을 운영한다고 소개하며 학부모들에게 수천만 원의 연회비를 요구해온 것으로 보인다. 이 과정에서 전 씨는 자신이 16살에 대학을 졸업하고 19살에 정신과 전문의를 수료했다는 식의 거짓말을 하기도 한 것으로 알려졌다. 이에 일부 학부모가 이력 증빙을 요구하자 전 씨는 내가 너를 초이스하는 거지, 내가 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며 연회비 3000만 원을 거듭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다. 다만 실제 사기 피해가 발생했는지 여부는 아직 파악되지 않고 있다. 경찰은 전 씨가 다각적으로 벌인 사기 의혹을 병합 수사하는 한편 또 다른 범죄 정황이 없는지도 살펴보고 있다.